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8월 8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9절과 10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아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그 경작을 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그러나 그들의 삶 속에서는 에덴 동산에 대한 추억이 있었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 동치마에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가인과 아벨이라는 아들입니다. 자, 가인을 낳았을 때에 그 하와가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네, 세월이 지났지만 에덴에서 쫓겨났지만 그러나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남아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 축복의 메시지가 그대로 유효하고 남아 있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고 때로는 책벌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와는 생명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허용하셔서 그들이 정녕 죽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어진 관계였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고 생명을 이끌어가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가인을 낳게 하심으로 득남하게 하는 그런 은혜를 주시고 또 하와는 그것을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득남하였습니다 라는 신앙적 고백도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자, 그 이후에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세월이 많이 흘러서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하게 되는데 하나님 앞에 예배를 할 때에 가인은 농사를 지었었고 아벨은 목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소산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면서 예배를 하게 되었는데 아벨은 그 양 첫 새끼를 하나님 앞에 기름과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인은 그의 농사의 그 제물들, 소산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는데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가인이 보고는 깜짝 놀랍니다. 아니, 나의 제물은 왜 받지 않는 것인가? 학자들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가인이 하나님께 항의를 합니다. 하나님, 왜 내 제물은 받지 않습니까? 내 예배는 받지 않습니까? 그렇게 항의를 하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그런 말씀하시죠. 7절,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너 조심해. 죄가 네 문 앞에 있어. 늘 항상 너에게 죄가 너를 넘어뜨리려고 항상 대기하고 있거든. 너 조심해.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가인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에 실패 본 것은 그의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에 실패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 앞에 형식을 갖춰서 드리는 것도 예배이지만 또 중요한 것, 제물을 올려드리는 것도 예배이지만 또 중요한 거 무엇입니까? 삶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아벨이 그 예배가 상달된 것은 믿음으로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그렇다면 아벨의 예배에는 삶에는 믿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하나님과의 관계성, 그리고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 이런 것들이 혼합되어져 있는 그 믿음의 생활이 있었죠. 그런데 가인은 믿음으로 드리지 못했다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예배가 소홀해지고 예배가 형식화되어지고 예배의 진심이 없고 그의 삶은 엉망이고, 이러니까 하나님이 그 예배와 제물을 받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예배 실패자는 인생의 삶으로도 실패를 볼 수밖에 없죠. 그 예배에 실패하니까 화가 나니까 분노하니까 동생이 하나님 옆에 온전한 예배자로 서는 것을 시기 질투해서 그냥 동생을 들에서 그냥 쳐 죽여버린 거죠. 굉장히 충격적인 일입니다. 예배에 실패하면 이런 엄청난 일도 저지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가인이 동생을 쳐 죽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묻습니다. 가인은, 아벨은 어디 있느냐? 가인은 아벨은 어디 있느냐? 아벨을 찾고 계시는데 가인은 뭐라고 대답합니까? 내가 가인이 아벨을 지키는 자입니까? 이렇게 엉뚱하게 동문서답을 하면서 그 악한 마음, 회피하는 마음, 그리고 그 동생에 대한 책임 회피, 자기가 죽여놓고는 책임을 회피하는 그런 악한 본성을 드러내게 됩니다. 갈수록 악이 지금 더 확대되고 더 발전되고 있는 모습도 우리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그 자기가 책임을 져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오히려 항의를 하는 이 악한 모습들 바라고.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것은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관계를 회복하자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돌이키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한다. 의인의 죽은 자의 그 피가 호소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무죄한 자의 피가 호소한다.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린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 분명히 책임을 물으십니다.
자, 결국은 네가 죽인 것이 맞는데 왜 책임을 회피하냐? 회개하지 않느냐? 왜 동생을 책임지지 않느냐? 동생이 어렵고 힘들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동생을 책임지는 그런 이제 제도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동생을 죽여버렸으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 겁니까? 자, 하나님께서 아우의 피를 네가 네 손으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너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지 않을 것이다. 땅에서 네가 피하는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네가 농사 짓는 자인데 네가 농사를 지어도 땅이 그걸 허락하지 않는다. 땅이 저주를 받았다. 그 피로 인하여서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네가 아무리 농사를 지어도 농사 안 될 거고 너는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너의 범죄로 인하여서 너뿐만 아니라 자연이 피해를 보는 거죠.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인하여서 에덴 동산 전체가 자연이 어려움을 겪는 것처럼 네가 동생에 대해서 책임적 존재로 서지 못하니까 동일하게 네가 소산을 거두는 땅까지도 힘들게 되었다. 오늘 우리는 책임적 존재로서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던 것처럼 오늘 가인에게 네 아우가 어디 있느냐라고 질문을 던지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네 아우는 어디 있느냐 라고 던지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저와 여러분이 듣고 신중하게 응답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자 가인이 깨달았어요. 잘못했습니다. 내 재벌이 너무 커서 너무 이 재벌을 지기가 너무 무거운데 하나님 여기에서 지금 나를 쫓아내시면 내가 주의 낯을 배웁지 못할 것이고 유리하는 자가 될 터인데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해하고 죽일 터인데 하나님 나를 해하지 못하도록 방패책을 마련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이 7배나 더할 것이다 하고 가인에게 표를 주어서 유리방황하는 자로 내보냅니다. 자, 하나님의 징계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책벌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 책벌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내쫓으면서도 가죽옷을 입혀서 내보내어 주셨던 것처럼 가인이 범죄하여서 쫓겨나고 유리방황하는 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표를 주어서 그가 죽는 것을, 살해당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막아주시는 이 은혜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삶이 없는 예배자, 예배의 실패자 삶에서도 실패한다. 삶의 실패자 예배도 실패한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예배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으로 예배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온전히 내 아우가 어디 있느냐고 물으시는 그 물음 앞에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생각하고 또 함께 더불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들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우리를 지배하지 않는 성령이 지배하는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진노 중에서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봅니다. 가인이 그토록 죄를 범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징계와 벌을 내리시며 또한 긍휼의 표를 주시어서 그로 하여금 생명을 구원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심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아벨과 같은 온전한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믿음으로 예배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안에 가인의 마음이 있어 시기하고 질투하며 그리고 분노하며 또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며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아니하며 삶으로도 충분히 예배의 삶을 살지 못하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더욱 십자가 앞으로 삶이 넘치는 예배자가 되어 주시도록 우리의 영혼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